이 시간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신약 사백십팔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이 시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그럼 이 시간 사순절 이십삼 일 월요일 새벽에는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들을 가지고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적어도 필요한 것들이 한두 가지 늘 생깁니다. 우리들 삶과 연결된 것들입니다. 그런데요, 죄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생길 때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세상에서 악한 자들은요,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선 마치 자기 자신들만 이미 구원이 보장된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가볍게 여깁니다. 더욱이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살아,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뿐 아니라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 말씀보다는 세상 가르침과 정보가 더 중요하고 하나님보다는 세상적으로 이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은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의에 힘입어 하나님이 베푸시는 혼인잔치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어린 양이신 예수님과 신부인 교회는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서 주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모든 기쁨, 모든 평강, 그리고 모든 안식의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은 이처럼 말씀하신 것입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이것은 음란했던 바벨론 나라와 같은 이 세상에서 사탄의 모든 유혹과 핍박을 이기며 주님을 향한 믿음을 지킨 그 사람만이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에 참여할 수 있기에 주님과 함께하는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서 그 모든 복을 누리며 영원히 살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령 안에서 한몸 되어 서로 사랑하고 깨끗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깨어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 각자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간절히 부르짖으셔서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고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하도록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은 각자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의 분량에 따라 오직 자신의 믿음을 끝까지 지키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의로 옷을 입고 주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잔치에 참여하게 하심으로 언제든지 오늘 하루도 우리가 있는 그 모든 장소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찬양하면서 오직 주님께 영광과 찬송 올려드리는 우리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 오늘도 우리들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사순절 이십삼 일 월요일 새벽 이 귀한 성전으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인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들을 통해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은혜를 주시고 더욱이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깨우쳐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은 이 사탄의 유혹과 또한 모든 핍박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향하여 그 믿음을 지킨 자만이 주님과 친밀한 교제에 참여할 수 있으므로 우리 모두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께 귀한 영광과 찬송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시고, 특별히 각자 주어진 그 믿음, 그 중심을 잘 지켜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주님의 귀한 백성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어떤 자리에 어떤 위치 가운데 있든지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이 모든 나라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하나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는 복된 나라들 삼아 주시옵소서. 전쟁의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모든 영적인 유혹 가운데서도 승리케 하여 주시며 오직 주님의 뜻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하시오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과 늘 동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